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클린뷰티연구소 디렉터 분이시자 그리고 뷰티 크리에이터로 활약 중이신 피현정 대표님 옆에 모셨습니다. 네.
네. 인사 되게 오래 걸렸다.
네.
<laughs>
내일 그럼 피현정 그분 제가 뵙는 거예요? 너무 떨릴 것 같다. 아니, 저는 유튜브로만 봤으니까.
소비자원에서 수분크림 십 종을 어, 보습력, 제품력 등등 사용감 평가를 해서 점수를 딱 매겼다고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요거는 되게 이제 팩트라고 해야 될까? 그러니까 딱딱딱딱 나온 지표이고, 제가 이거를 어떻게 보는지 해석도 해드리고 덧붙일 것들은 덧붙여서 말씀을 드리고자 이제 오늘 만난 거죠, 우리가.
네, 맞습니다.
그죠? 네. 딱 보자마자 첫인상이 한마디로 뭔지 아세요? 우와, 다 젤크림이야.
네.
다 젤이야. 얘도 젤.
네.
이게 투명해요, 좀 제형이.
맞아요.
예, 그래서 여름에 바르기 좋고 쿨링감이 있는 크림이거든요, 수분크림이. 그래서 미끌미끌한 느낌이 들어요.
음, 네.
수분크림처럼 싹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음.
지금 소비자 천 분이 지금 선호하는 수분크림을 모아서 테스트를 하신 거라고 하잖아요. 아, 이렇게 젤 크림들을 되게 좋아하시는구나, 선호하시는구나 알 수 있고, 가벼운 수분크림을 좋아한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피부가 민감해지다 보니까 열감이 많잖아요, 피부에.
음. 네. 네네네네.
그 여드름이나 염증이 있는 분들이 이런 걸 좋아하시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아.
그러니까 이걸 보면, 아, 요즘에 이십 대에서 사십, 오십 대까지가 어떤 피부를 가지고 있구나가 약간 유추가 될 수 있는 그런 거죠.
음, 음.
아, 적게는 칠십에서 구십 퍼센트까지가 물이거든요, 이 화장품에.
음, 음.
그 외에는 글리세린이나 부틸렌글라이콜이나 실리콘 오일 같은 보습 성분들, 그다음에 caprylic, capric triglyceride 같이 왜 립밤 같은 거나 밤 제형 아시죠?
아, 아. 아. 네네네. 네네네.
그 되게 꾸덕하잖아요.
네.
그런 거기에 사용되는 성분들을 주로 수분크림에 물과 이렇게 잘 섞어가지고 요렇게 약간 리퀴드하게 만들거든요.
아.
액상 타입으로.
음.
그러니까 그게 많이 들어가 있는 제품들이 유분도 높고 보습 지속이 높게 나와요.
네.
근데 대신 수분감은 조금 낮게 나올 수는 있어요.
아, 네.
평가 결과는 어떠세요? 한번 보니까.
수분감만 딱 채워진 수분크림 바르고 싶어요 라고 할 때 그 제품은 기계 체크했을 때 높게 나올까 적게 나올까?
낮게?
딩동댕. 낮게 나와요. 왜냐면 유분감이 적으니까 네 시간 지나면 좀 날아가는 거예요.
네, 네, 네.
여기서 딱 보면, 어, 지금 닥터자르트가 네 시간 후 별 하나, 제일 낮은 점수, 이니스프리가 또 별 하나, 제일 낮은 점수잖아요. 이게 나쁜 게 아닌 거예요. 얘네들은 지성 피부나 수부지 피부가 바르기에 좋은 거죠.
나쁜 게 아니야. 네.
근데 이런 두 가지 제품은 건성이 바르기엔 부족한 제품이니까 이건 안 바르는 게 낫고.
음.
그럼 이 보습력이 좋은 제품도 무조건 좋은 건 아니네요.
네. 그러니까 만약에 제품만 가지고 쫙 봤을 때는 이 결과처럼 보습력, 보습 지속력 두 가지가 좋은 제품이 훌륭하다라고 말할 수 있고요. 근데 나한테 그러냐 이거죠. 이게 나한테 맞는 거냐라고 했을 때 수부지인데 지금 일 위 나온 제품을 바르면 뒤집어지죠.
음. 더 여드름이 더 뒤집어진다.
그렇죠. 뒤집어지죠. 다만 여기서 더페이스샵, 미샤. 미샤가 얘다.
네.
얘랑 얘가 지금 다 탑으로 찍은 거죠.
네, 가성비템이에요.
보습력은. 네, 보습력은 일 위로 나온 얘네들은 좋아요.
네.
왜냐면 이제 다른 일 위 제품들은 디포를 써서 또는 변성 알코올 아시죠? 알코올, 어, 술 냄새 나는 그 성분, 그걸 써서 이제 휘발을 해주면서 느낌을 좋게 했거든요.
음, 어. 네, 따라가는.
얘는 안 썼어요.
음.
얘네는, 어, 시어버터랑 베타인, 그 다음에 천연 오일 요런 걸 썼어요. 그리고 디포가 없고 알코올도 없고. 아마 느낌은 좀 안 좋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아, 그래서 이게 사용감이 떨어진다고 나왔구나.
네, 사용감이 좀 떨어지게 나왔을 거예요.
전체적으로, 네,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네, 네, 예.
끈적이고 또 수분감도 없고, 네, 잔여감도 좀, 맞아, 맞아, 맞아요.
네, 잔여감도 제일 많이 남는다고 나왔죠. 더페이스샵이. 잔여감은 좀 남지만 이게 아, 지금 나한테 수분막이 생겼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제 나쁠 게 없는 거죠.
아,
그래서 수분크림을 이렇게 지표화해서 좋은 건 뭐냐면 내 피부에 맞게 최적의 제품을 고를 수 있다는 게 가장 좋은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걸 보고 어?
음,
그냥 어, 끈적거려 싫어 이렇게 되면 건성인데 끈적이고 잔여감 없는 걸 바른다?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지금 약간 건성이죠, 피부.
어, 잘 모르는데.
보기에는 건조해요.
네,
근데 아마 본인이 여기가 유분이 있다고 생각을 할 거예요.
네, 네. 맞아요. 근데 저 여기도 여드름이 막 나는데.
여드름이 요 피지 때문에 나는 여드름이 있는데 세미님은 유분으로 나는 여드름이 아니라 호르몬 변화, 스트레스.
네, 네, 네. 아, 아,
저 민 기자님이 막 빨리 일을 오늘까지 하라고!
어, 네.
스트레스성 트러블이지 피지가 없어요, 얼굴에 별로.
아, 진짜요? 어, 그게 보이는구나.
예.
아,
그 다음에 요 코는 관리가 조금 안 되다 보니까 오돌도돌하게 모공이나 이런 게 좀 생긴 거이지 유분이 많진 않아요.
아, 네, 네, 네. 아,
어쨌든 유분기가 요 부분에는 있기는 한데 전반적으로는 되게 건, 여긴 또 되게 건조해요. 딱 말하자면 복합성 정도인데 여기서는 그러니까 보습력 상으로 나온 제품을
네. 복합성? 아, 네.
볼 쪽에 바르고, 네.
지금 여기가 많이 건조해요. 유존이 많이 건조하니까 바르시고, 그 다음에 T존은 지금 유분이 좀 있어요.
네. 이렇게 닥터자르트나 이니스프리.
그러니까 이제 네, 바르거나 아니면 앰플 에센스만 바르고 끝내셔도 돼요.
아, 이렇게 나눠서 발라야 되나?
코는 로션이나 그냥 에센스, 앰플 이런 거만 바르셔도 되는 거예요.
제가 뭐 어떤 타입이에요?
약간 이제 수부지 같습니다.
수부지가
수분이 부족한 지성.
아, 수분 부족 지성인데 지금 보면은
피부가 많이 있었고, 예.
트러블이 좀 많이 있으세요, 얼굴에. 예, 붉은 기가 올라오고 자잘한 것들이 나오는 거는 수분이 부족하고 유분감이 좀 있는 상태라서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이니스프리?
그쵸. 이니스프리나 닥터자르트 이게, 이게 잘 맞으실 타입이에요.
그럼 하나만 바르면 되나요?
네, 하나만 바르면 돼요. 수분이 안 뺏기도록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화장품의 핵심은 방어와 보호와 진정이에요. 옛날에는 좋은 게 없었기 때문에 좋은 걸 막 넣는 거고, 이거 있으면 더 좋아 더 좋아였는데 지금의 트렌드는 너무 다 갖추고 있어요.
네네네네 네네
화장품도.
네, 네,
그래서 뭐가 없는 게 좋지예요. 미세먼지도 안 하는 게 낫고, 어, 사우나도 안 하는 게 낫고, 히터도 많이 안 쪼는 게 낫고, 그 다음에 예, 스크럽이나 막 때밀고 뭔가 이런 거 때 안 미시죠?
네. 덜어내기. 네, 네.
얼굴.
저요?
얼굴 때
미, 미시는 것 같은데?
얼굴 뭐 기억이.
네, 그렇게 어, 뭔가를 하는 걸 덜어내는 게 요즘에는 트렌드이고 피부를 더 건강하게 유지하는 방법이죠.
어, 트렌드. 그래서 지금은 뭐만, 그때 하나만 바르신다고 그랬던 거.
네, 물 제형 하나, 그다음 보습제 하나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 어, 사용감과 수분 측정한 결과치, 보습력, 이게 반드시 비례하진 않는다.
아, 네. 음,
수분감과 유분감이 따로 높을 수는 없다. 만약에 수분감이 높다라고 느끼는 것은 느낌이다.
아,
뭐 오늘은 소비자원에서 조사해 주신 지표를 가지고 내용을 해석하거나, 어, 제 의견을 덧붙이는 식으로 말씀을 드렸으니까 좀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시다면 네, 제 유튜브로 <laughs> 그 소비자들의 느낌이나 결과를 적어서 통계를 내는 게 너무 매력적이고 재밌어서 오늘도 그냥 그런 관점에서 아, 이분들이 이렇구나, 음, 그런 걸 느낄 수 있었던 시간이었고요.
네, 네. 네. 음, 음,
통통리빙 채널 많이 사랑해 주시고 <laughs> 뭐라 그래?
음.
역시 나는 정해주는 거에는 약하다.
아. 어, 오늘 이렇게 성분 분석해 주시고 또 전문적인 의견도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음.
유튜버 이름이 이제 디렉터 파이라고 치면 나오잖아요. 그쵸? 디렉터 파이 채널은 이미 많은 사랑을 <laughs> 받고 있으니까 뭐 더 이천이십 년에는 더 사랑해 주시고 소비자들한테 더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지금까지 통통리빙의 세미,
디렉터 파이였습니다. 안녕 여러분, 예뻐지고 건강해지세요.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